자, 이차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 상태대로 그림 그리라고 하면은 그림 그리기가 어려워. 맞지? 그래서 그림 그리려면은 반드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돼. 그래서 뭐 ax-p의 제곱 더하기 q 꼴로 가봐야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거 아니야. 맞나? 그래서 이 꼴로 어떻게 그럼 바꾸느냐. 그래서 a를 이렇게 잡아. 맞지? 그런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이렇게 되겠지. C 아무 짓도 안 했으니까 그냥 c 이렇게 뒤에 쓸게. 맞나? 그런 다음에 얘의 절반의 제곱을 한번 더 하고 빼준다고. 그래서 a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을 한 번 더 하고 다시 빼줍니다. 이렇게. 맞나? 그러면 누가 완전 제곱이 된다? 이까지가 완전 제곱이 되는 거라고. 그렇죠? 맞지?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되는 거잖아, 이게. 맞나? 이래 놓을게. 이렇게. 그리고 얘를 분배를 할 거야, 이렇게. 맞아? 그래서 y는 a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게 4a 제곱분의 b 제곱인데 a하고 곱하면 4a 제곱분의 b 제곱인데 a하고 곱하면 4a분의 b 제곱 맞나? 그래서 마이너스 4a분의 b 제곱 이렇게 될 테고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럼 완전 제곱 바꿨네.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 맞지, 그지? 이거를 빵 만들어주는 놈이니까 x값. 그래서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 콤마 그 다음에 얘가 될 겁니다. 맞죠? 맞지? 그래서 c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이게 꼭지점이 되겠죠? 축의 방정식은 근데 이게 꼭 이렇게 물어봐. 예. 한번 얘의 절반의 제곱을 한번 더해주고 빼줄 줄 아느냐 이걸 물어본다고. 근데 나중에 되면 아무도 이 짓 안 하죠. 바본데 언제 뭐 한번 더해주고 빼줘. 봐봐. 그래서 빨리빨리 하자고. 어떻게 하냐면은 y는 a 빼내주고 가로 열고 x만 한번 써 그냥 무조건. 맞지? 그 다음에 이 b에다가 x 이거 무시하고 얘를 밑에다가 깔아 넣을 거야. A분의 b 맞나? 그러니까 나눠준다. 혹은 얘 역수를 곱해준다 이렇게 봐도 되겠지, 그지? a분의 1 곱해준다. 맞나? 그리고 무조건 반타작을 해. 그래서 A 깔아주고 무조건 반타작 한 거야, 그지? 그리고 가로 닫고 바로 제곱 써. 그 다음에 임마 이거 제곱하고 이거하고 곱해서 뺄 거야, C에다가. 그래서 플러스 C에다가 얘 제곱은 4A 제곱분의 B 제곱이고, 이거 외우지 말아요. 이렇게. 맞죠? A하고 곱해서 뺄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A분의 B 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 됐어? 그럼 실제 사례를 이제 좀 보죠. Y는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x 더하기 4. 자, 이걸 완전 제곱으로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2만 잡죠, 무조건. 그리고 x만 한번 써줄 겁니다. 그리고 얘의 역수를 여기다가 1에다가 곱해줄 거야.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면 된다고, 1에다가. 그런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을 거고, 무조건 반타작 한다고 했지? 그러면 4분의 1만 나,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만 그냥 써주고 제곱 무조건 써줄 거야. 그 다음에 얘 제곱하고 얘하고 곱해서 뺄 겁니다. 여기 16분의 1이고 마이너스 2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8분의 1, 얘를 뺄 거야. 맞지? 그러면 더하기가 되겠네? 그래서 플러스 4 더하기 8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맞나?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 플러스 8분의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x는 4분의 1, 꼭지점 좌표는 4분의 1, 8분의 33 이렇게 될 거죠. 흔들지 마라. 왜 자꾸 흔들고 있노? 일부러 뭐 남 못 보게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당장 연습을 좀 해보죠. 일시정지.